오늘은 사회적 고립 청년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사회적 고립 청년인 것 같고요. 살짝 애매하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정책 자체가 한 2년 전만 하더라도 히키코모리, 약간 집 밖이란다. 집 안에 틀어박혀가지고 한 발자국도 안 나오는 그런 약간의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청년들을 문제로 삼아서 정책 같은 걸 많이 펼쳤었는데 요새는 좀 확대되어서 사회적 고립청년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약간 나라에서 정책을 편다고 하긴 그렇고 지자체에서 사회적 고립 청년, 은둔 청년들을 좀 지원하고 응원하는 사업을 많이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해본 거는요, 1년 전에 사회적 고립 청년 모집이었을 거예요. 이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전화라는 사회복지재단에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니고 그 당시에 생명의 전화라는 아마 사회복지재단을 중심으로 약간 고립은둔 청년을 지원하는 센터 역할을 하면서 각 지역의 사회적 고립 청년 한 10명쯤을 모집해가지고 집단 상담하고, 그 다음에 그거 집단 상담 끝나고 나서도 약간 커뮤니티 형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여가, 문화, 놀이 프로그램 같은 걸 지원하는 그런 약간 프로그램 사업을 진행했었어요. 그래서 그거 지원해가지고 전 했는데 그거 나쁘지 않았어요. 집단 상담 재미없었고 사회복지사 선생님이랑 면담은 조금 재밌었나? 근데 내가 또 기대했던 게 그거를 통해서 좀 친구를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운이 없었어. 운이 없었는데 그게 마지막에 집단 상담이 끝나고 약간 커뮤니티 프로그램, 문화여가 프로그램 참여하는 대상을, 아무튼 그 당사자들의 의사결정을 다 묻는데 남자가 나밖에 없는 거야. 여자 4명에 남자 1명. 그래가지고 내가 좀 친해지기가 좀 힘들죠. 솔직히 말하면 맛있는 거 먹고 막 할로윈데이 때 즐거운 날 보내고 배드민턴도 치고 뭐 즐거운 날을 보냈는데 이게 약간 좀 사회복지사 여자들 특징인가? 좀 장난이나 놀림을 하는 외성향? 이성향? 좀 그래가지고 약간 나를 좀 툭툭 놀린다고 해야 되나? 좀 근데 그게 좀 신경이 좀 쓰였고, 그리고 여자애 한 명이 좀 있었는데 좀 나랑 트러블이 있었어. 이건 깊게는 말을 못하겠어. 한 사건건까지는 아닌데 한 번씩 좀 이견 충돌 있고, 그냥 지금 기억에 나는 건 내가 맨날 그때 좀 집착했던 게 재밌는 거 드라마 보는 거 뭐 있는지 항상 물으면, 아 그것도 기억에 왜곡이 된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내가 한 말에 막 나는 관심 없다면서 막 이런 식으로 막 말한 적이 있는데 그게 좀 차갑게 다가와서 기억에 남는데, 아무튼 간에 뭔가 좀 쌓이고 쌓이고 감정이 쌓여가지고 그냥 그거 커뮤니티 프로그램 그 오픈 채팅방을 나왔어. 그냥 약간 저 진짜 그냥 고립감 느끼는 것 같다고 막 그런 거 말하면서 막 싫은 내색도 좀 하고, 아 그리고 막판에 그리고 막 예전에는 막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막 나중에는 좀 내가 열심히 참여 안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거에 관해서 약간 좀 지적질하는 것 같은? 대놓고 막 열심히 참여하시지 않네요 막 이렇게는 안 했는데 좀 예전에는 뭐 막 기억나세요 뭐 막 그런 식으로 막 넌지시 돌려 말하기를 해가지고 짜증이 나가지고 그런 게 쌓여가지고 나왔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회적 고립 청년 다행스럽게 청년센터, 그래, 그냥 우리 지역 청년센터만의 장점. 솔직히 말하면 다른 청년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정책이 없었는데 우리 동네 청년센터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고립 청년 상담 프로그램을 신청받았어. 그래가지고 나 지원해가지고 상담 선생님이랑 지금 거의 무슨 한 15회 정도 상담을 했는데 진짜로 정상적인 사람이랑 얘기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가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권태기 느낌이라고나 할까? 선생님 자체도 열심히 <laughs> 상담을 안 하시는 것 같고 나도 상담을 좀 공짜 상담인데다가 장기적으로 되고, 그리고 내가 솔직히 말하면 그 선생님은 내가 변하기를 바라고 좀 열심히 살길 바라는데 나는 흘려들어. 좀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좀 힘들어하셔 라고 돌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나 진짜 그 상담 없으면 진짜 버티기가 힘들 것 같은? 할 게 없으니까. 아무튼 그런 정책이 소소하게 지역 정책이 있어서, 지역 정책이라고 해야 되나? 있어서 아무튼 잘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회적 고립 청년 그 다음에 청년재단에서 이거는 내가 지원하고 떨어졌는데 청년재단에서 약간 정부의 미래 일경험 사업으로 사회적 고립 청년들이 약간 일상 속으로 나오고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각 교육 강의 프로그램을 받으면서 약간 훈련 수당 느낌으로 40만 원 주는, 한 달 하고 40만 원 주는 그런 거에 지원했었는데 제가 그거를 면담 보고 떨어졌습니다. 면담 보고 떨어졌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청년재단이 조금 싫어졌어요. 그리고 2차 프로그램으로 막 조금 더 깊게 들어가가지고 기업 탐방도 이틀이나 하고 또 약간 진로 교육인지 뭐 아마 약간 그거는 실전 효과, 약간 실전 그 취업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실전 스킬 배우기, 약간 직장 문화 배우기, 약간 이런 걸로 2차 프로그램을 모집했는데, 근데 그건 제가 지원 자체를 안 했어요. 왜냐면 난 지금 공공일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좀 한 훈련 수당이 한 100만 원 가까이 되는 약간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지원을 못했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다행히까지는 아닌데 약간 내가, 이거는 이제 어디서 주관한다고 말하긴 못한데 청년재단이 조금 관련돼 있어요. 아니 근데 관련이 그렇게 깊지는 않고 조금 관련돼 있는 것 같아. 성과 공유회 자체를 청년재단에서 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사회적 고립 청년이 약간 진로에 관한 교육을 받고 마지막에는 강릉 여행을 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신청해가지고 제가 선정이 됐어요. 너무 자세히 얘기하면 좀 신상 노출되는 것 같아서 내가 이건 깊게 말하는 게 좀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좀 사회적 고립 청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이나 정책, 아무튼 프로그램 사업 약간 이런 게 좀 덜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거의 요지가 뭘까? 재미없는 걸 너무 늘어놓았네요.